드디어 우리 집이 있는 골목길에 접어들었다. 늘 그렇듯 술을 마시든지 게임을 하든지 해서 새벽이 다 되어서야 집으로 가고 있다. 그런데 오늘은 하늘에 불구스름한 안개 같은 것이 잔뜩 낀 듯하다. 황사? 아니면 미세먼지 같은 건가? 길고 긴 골목 저 끝에 있는 주황빛 가로등 하나. 그마저도 고장이 나려는지 껌뻑거린다. 아, 그리고 또 저쪽에 수레를 끌고 걸어가는 여자가 있다. 뭔가 이상했다. 어두워서 잘 보이진 않지만 뒤태는 그저 평범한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으로 보인다. 허리까지 축 늘어진 상할 대로 상한 긴 생머리에 바짝 마른 체형. 반팔티 아래쪽으로 드러난 앙상하고 창백한 피부를 가진 여자는 빈 수레를 끌고 터덜터덜 가고 있다. 너무도 이질적인 그 모습에 갑자기 겁이 났다. 그 여자와 나와의 거리는 대충 삼십 센티미터 정도. 골목은 무척 길었고 그 중앙에 우리 집이 있다. 그런데 골목에 들어선 순간 문득 이상한 점을 깨달았다. 여자의 걸음걸이가 느려도 너무 느리다는 것이다. 숨소리마저 들릴 정도로 적막한 골목을 울리는 수레바퀴 소리. 그 소리를 듣고 있자니 등골이 오싹해진다. 빠른 걸음으로 여자를 앞질러 가고 싶지만 이 어두운 새벽에 붉은 하늘 아래에 기묘한 뒷모습을 한 여자를 앞질러 가기엔 왠지 두려워진다. 며칠 전에 공포영화를 봐서 그런가? 내가 여자를 앞지르는 동시에 차가운 손이 내 어깨를 잡아당길 것만 같다. 그리고 눈, 코, 입이 없는 끔찍한 얼굴이 날 노려보겠지? 그런 생각이 듦과 동시에 내 걸음이 어느새 여자와 속도를 맞추고 있다. 행여 뒤를 돌아볼까 발목에 힘을 주어 최대한 조용히 걷고 있는데 여자가 너무 느리게 걸어서 쥐가 날 것만 같았다. 하지만 왠지 저 얼굴을 봐서는 안 될 것만 같아.
다리를 쩔뚝이는 것도 아니고 이 시간에 동네 풍경을 감상하는 것도 아닐 텐데 대체 왜 저렇게 느리게 걷는 거지? 앞쪽으로 시선을 고정시킨 채 한 걸음씩 나아가는 여자의 뒷모습에 숨이 턱 막힐 것만 같아. 평소라면 일 분도 안 걸릴 거리를 그 여자의 걸음에 맞추다 보니까 좋게 십 분이 넘게 걸린 것 같다. 드디어 우리 집이 있는 빌라 건물 현관문 앞에 섰다. 왠지 신경이 쓰였던 나는 여자의 뒷모습을 한번 힐끗 쳐다본 후에 안으로 들어가려고 했다. 그 순간 여자는 골목 끝자락에 있는 하나뿐인 가로등 밑을 막 지나가고 있었다. 껌뻑이는 주황빛 조명 아래로 여자의 뒤통수가 보인다. 어? 잠깐. 저 부스스한 머리카락 사이로 우뚝 튀어나온 혹 같은 건 뭐지? 에이, 설마. 살짝 뒷걸음을 치며 자세히 봤더니 코다. 혹이 아닌 그 여자의 코. 저, 저게 날 제대로 농락을 했어. 그리고 이제야 알아내는 듯 참았던 웃음을 터뜨린 여자가 날 향해 달려온다. 현관 앞 계단에 다리 하나를 걸쳐놓은 채 얼어붙어 있는 날 향해 여자는 머리카락이 모두 뒤로 넘어가도록 빠르게 달려오고 있다.